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어제 아침 성남아트센터 정문 앞에 하얀색 버스 약 열 대가 나타났다. 버스에는 장민호 사진이 인화돼 있다. 그 버스들은 무엇일까? 무슨 일있나요? 장민호의 반응입니다. 십일월 십구일과 이십일 성남아트센터 오페라하우스에서 장민호 성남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어제 콘서트는 오후 다섯 시에 시작됐는데 아침에 사진을 찍으러 많은 팬들이 일찍 왔습니다. 팬들은 장민호를 위해 많은 응원 프로젝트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제 아침에 생긴 이벤트도 있었습니다. 성남아트센터 정문 앞에는 하얀색 버스 약 열 대가 나타났습니다. 버스들에는 장민호의 사진과 평생 함께 걸어가다 라는 슬로건이 있습니다. 하나의 팬들은 이것이 티켓을 살 수 없는 팬들의 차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공연당 사천 장의 티켓만 팔렸기 때문에 티켓 구매가 쉽지 않았습니다. 주최 측도 이 일을 보고 코로나 예방 부서의 규정으로 인해 더 이상 티켓을 판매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라고 놀랐습니다. 이를 알게 된 장민호는 매니저에게 팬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장민호는 이번에는 많은 팬들이 티켓을 살 수 없어서 아쉽지만 모두의 마음을 이해하고 다음에 더 많은 팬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장민호는 카페에서 찍은 팬의 영상도 봤다고 전했습니다. 영상 속 많은 팬들이 장민호의 대표 색인 하얀색 유니폼을 입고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이번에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팬들이 많은 프로젝트를 할 수 없지만 팬들이 건강을 챙기고 저의 활동을 계속 응원하고 앞으로 단독 콘서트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장민호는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 익사이팅 디씨에서 진행된 끼쟁이 보여줄게 무궁무진할 것 같은 스타는 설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장민호는 총 투표수 삼만 칠천오백칠십 표 중 오십사 점 칠팔 퍼센트인 이만 오백팔십일 표를 획득했습니다. 장민호의 매력으로는 똑부러지다가 칠십구 퍼센트의 지지율로 일 위에 꼽혔습니다. 이어 남자답다 구 퍼센트, 귀여운 칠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장민호는 매력 순위에서도 똑부러지다에서 육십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장민호는 단독 콘서트 투어 드라마와 더불어 갓파더, 골프왕 이 분, 금요일은 밤이 좋아 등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